시코르 김정화 상무님이 이길 시 중간 광고 15초, 스페셜 영상 30초 주어지겠습니다. 그러면 본격 대결에 앞서 성공 결정을 위한 오늘의 게임 립스틱 젠가입니다. 게임에는 카카오TV 1일 정보원 이사배 씨와 시코르 강정은 과장님이 대결에 임해주시겠습니다.
머선129 화이팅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에센스는 없었다.
누가 먼저 젠가를 뽑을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사배 승.
이사배 화이팅!
오른팔 화이팅!
젠가 립스틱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코르 컬렉션 립스틱.
슈퍼 듀오 뿌띠 립스틱입니다. 부드럽게 잘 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 제한도 있나요?
이사배 씨 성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머선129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시코르 화이팅!
화이팅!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반대로, 어?
어.
그 반대로, 어?
어.
어?
어, 두 개. 두 개나 들어졌어.
1타 쌍피.
나이스! 나이스! 1타 쌍피! 1타 쌍피!
힘이 대단하시네요.
이제 아니 판단을 딱 하고 사배님.
네.
선생님 딱 보고 안전하게 가도 되고.
시코르 승!
어디 할게?
카카오TV now. 카카오TV ready? 카카오TV.